반갑습니다. 김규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첫 번째로 스트리밍, 스트리밍으로 한번 해보는 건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제가 최고 기록을 천이나 찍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아니, 여러분들은 몇 점이나 갔습니까? 저는, 아, 근데 저는 그렇게 뭐, 그, 엄청 뭐 그렇게 잘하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못하진 않고, 그냥 딱 중간? 뭐 그 정도? 이런 거 그냥 깔끔하게 가져오는 게 기본이죠. 그렇죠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근데 제 폰이 썩어가지고 렉이 좀 심하네요. 엘프야, 좀 비켜봐. 난 너 보기 싫어. 난 이 꼴 보기도 싫어. 으아, 엘프 뒤. 엘프 죽었습니다. 엘프가 죽었고요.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어우, 깜짝이야. 아, 한눈파는 사이에? 니가 나한테 감히? 니가 나를 감히? 타타타타타타타타. 오, 뭐야. 오, 이렇게 하면 맷집 둘 다 너무 좋아가지고. 어, 뭐야. 요즘 따라 렉이 너무 심해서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오늘 목표, 라이브에서 삼백 점 가기. 삼백 점은 금방 가죠, 여러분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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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쟤 짜증나는 걸. 어? 잠깐, 수리검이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뜻은? 가라는 뜻이죠. 어, 뭐야, 저게 안 죽어? 오하, 오, 하다. 아, 잠깐만.
저 사실 아, 아 lag, lag, lag 너무 후져요. 사실은 저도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은 꿈에 이렇게 라이브를 한번 도전해봅니다. 아, 비켜라! 제가 용암맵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 이런 거는 오, 오, 야, 한 번만 더 설치했으면 죽을 뻔했다. 우와하하하하. 아! 와, 실화야? 아, 여러분들 이번엔 짧게 찍고 싶어서 저는 짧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자, 이젠.